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이 해석은 진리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동의하셔도 되고 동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을 먼저 전제로 하고 처음에 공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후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고 부르십니다. 저는 인류 역사를 창조 역사와 비교하여